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병아리소설가 lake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작가들에게 어떤 MBTI가 필요할까? 요새 MBTI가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MBTI를 알아보고 작가들에게 적합한 MBTI를 제 맘대로 한번 정해보겠습니다. MBTI에 들어가 볼까요? 여러분 알다시피 MBTI는 이렇게 성격 유형 검사를 네 가지로 나눠서 하고 있죠. E와 I, S와 N, T와 F, J와 P. 오늘은 글을 쓰는 작가들에겐 이 16가지 알파벳 중에 어떤 조합이 가장 어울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다 제 생각이에요. 하지만 실제 재미있는 성격들에 대한 탐구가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봐주세요. 우선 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 주변에 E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만 써주세요. 이 성향의 특징을 하나만 적어주세요 해서 모은 거예요. 이 성향의 사람들은 외출을 좋아한다. 활동적이다. 분위기 메이커가 많다. 유행에 민감한 편이라서 머리 스타일이나 옷 스타일에 신경을 쓴다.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친화력이 좋다. 말이 많은 편이다. 이것보다는 사실 모임에서 누군가 말을 안 하면 내가 먼저 말한다. 이 내용이 더 적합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인싸가 많다. 네, 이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E의 반대편에 서 있는 I. I들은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? 제 주변의 I 사람들에게 물어 물어서 모아봤습니다. 자, I 성향의 사람들은 이불 밖은 위험해. 그리고 낯을 가리는 편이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고 침대랑 한 몸, 침대는 소울메이트다. 그리고 소심한 편의 사람들이 많고요. 많은 사람들과 있으면 기가 빨린다. 밖에 있다 보면 충전이 필요해. 누군가가 말을 시작하면 그때 말한다. 이거 저는 정말 웃겼거든요. <laughs> 네, I 성향 정말 이런가요? 누군가가 말 시작하면 그때서야 말을 할 수 있다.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이 편하다. 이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작가들은 E와 I 중 어떤 게 좋을지 생각해 봤는데요. 네, 아무래도 I가 작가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에너지가 밖으로 뿜뿜 나가는 사람들보다는 에너지가 안으로 들어오면 아무래도 이렇게 써야 될 얘기가 차오르니까 글을 쓸 때 좋지 않을까. 이건 제가 진짜 진짜 깊게 느껴본 바거든요. 이 성향을 갖고 있다면 살짝 I 성향을 쫓아서 해보려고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. 네, 작가에게는 첫 번째, E보다는 I 성향이 좋다. 제 맘대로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파트 한번 살펴보시죠. 이번에는 S와 N의 성격들을 한번 모아봤어요. 제 주변의 S 성향 사람들에게 하나만 적어주세요 해서 모은 건데요. S, 있는 그대로를 본다. 현실적인 생각을 한다. 실제 경험을 중시하는 편이다. 비교적 길을 잘 찾는 편이다. 사물 관찰력이 좋다. 그래서 아무 말 안 해도 친구의 옷을 샥 스캔해서 뭐가 바뀌었는지 알려주고, 집에서부터 회사까지 가면서 풍경들을 슉 훑을 줄 알고, 네, 이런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S의 반대편에 서 있는 N 성향. 이 사람들 되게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많이 웃었는데요. N 성향들, 심각하게 걱정을 많이 한다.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상상을 자주 한다. 네, 외계인이나 좀비, 특히 N 성향의 친구들이 좀비 얘기 다 좋아하더라고요. 좀비 상상 진짜 많이 한대요. 그리고 비행기나 배를 타기 전에 항상 추락할 것에 대한 생각을 해봤다 하더라고요. 근데 재밌는 건 또 S는 도대체 왜 이런 상상을 하는 거지? 네, N을 보면 굉장히 답답해합니다. 그리고 저 이거 빵 터졌었는데 진짜 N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. 네, 머릿속으로 유서 한 번쯤은 다 써봤다고 하고요. 아이디어가 잘 떠오른다. 엉뚱한 말을 자주 하는 편이다. 뭔가 머릿속에 딱딱 꽂히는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엉뚱한 말을 내뱉는 것처럼 보인다. 자기 전에 생각이 많아서 잠이 안 온다 그랬고요. 무서워하는 것이 많다 그랬는데 특히 되게 재밌었던 게 많은 N들이 입을 모아서 방에 혼자 있으면 누가 나를 보는 것 같이 느껴진다. 이거 <laughs> 네, 귀신 얘기 아니고 진짜 이런 생각들이 상상력이 되게 많아서 일어나는 일 같아요. 이제 이런 얘기들을 N들이 해줬었고요. 자, 그러면 lake의 두 번째 판단. 작가는 S와 N 중 어떤 MBTI가 더 적합할까요? 네, 보면서 느끼지 않으셨어요? 작가의 머릿속에 무궁무진한 상상력과 이야기가 나올 수 있으려면 S보다는 N, 네, N들이 갖고 있는 그 무한 상상력 부럽습니다. 네, N들의 머릿속을 들어가 본다면 소설의 상상력은 무궁무진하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현실에 있는 그대로를 보는 S보다는 일어나지 않은 일들도 걱정하고 또 미래의 많은 것들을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창조력이 가득한 N형이 작가에게는 유리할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 T와 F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T 성향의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 논리적인 것을 좋아한다. 질문이 많은 편이다. 공감을 잘 못한다. 그래서 누군가가 아무 이유 없이 운다고 하면 네, 선뜻 공감해 줄 수 없다 라고 했고요. 또 친한 사람에게는 가차없는 팩폭을 잘 날리는 편이고 주로 직설적인 조언을 하는 편이다. 근데 이거에 F들이 많이 상처를 받는다고 <laughs> 하더라고요. 자기 주장이 뚜렷한 편이고 설득력이 있어야 흔들리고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T들을 설득하려면 아무래도 설득력을 갖춰서 얘기해야 되고 논리적이고 개념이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과목들도 이제 과학이나 수학이 좀 많은 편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T의 반대편에 있는 F들은 뭐라고 말했을까요? 네, F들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잘 웃고 잘 운다. 오옹 울다가 아 이렇게 웃다가 아, 미친 건가? 아니, 풍부한 감정 표현을 잘 한다고 했고요. 리액션이 크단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. 진짜 정말 어떻게 네, 이런 리액션을 잘 해주는 편이고 드라마나 영화의 감정이입, 네, 폭풍 공감 잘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의 고민 상담소 역할을 할 때가 많고 가슴 아픈 사연이나 불쌍한 사람들을 잘 지나치지 못하는 편이고요. 아까 T가 팩폭을 잘한다 그랬는데 F는 그런 말 듣고 나면 하루 종일 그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상처를 잘 받는 편이에요. 감정이 발달해 있다 보니 네, 본인들도 감정이입을 잘하고 또 내 감정에 훅 들어온 말에도 상처를 잘 받는 편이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작가는 T랑 F 중에 어떤 MBTI가 적합할까요? 네, 여러분 기본적으로 소설이라는 게 사랑의 로망을 다룰 때가 많고 인간의 감정에 호소하는 건데 공감 능력이 약하다면 소설을 쓰기 어렵지 않을까요?
T랑 F 중에는 F 성향이 작가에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<laughs> 네, J와 P로 가보시죠. 역시 주변의 J와 P들에게 정보를 모았습니다. 네, 나름대로 괜찮죠? 네, 합리적으로 모아보려고 잘 정리했습니다. J 유형들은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. 노트 필기를 안 하면 불안한 편이다. 학창시절에 노트 필기 잘 하는 친구들은 J형이었겠죠? 중간고사를 끝나면 기말고사 계획을 세우는 편이다. 캘린더에 일정 정리를 좋아한다. 그러니까 일기나 이제 일정 기록 같은 걸 비교적 다 한다고 얘기했고요. 공부하기 전에 책상 정리부터 하는 편이다. 네, 책상 정리, 방 정리 좋아하는 편이고, 계획이 틀어지면 일단 불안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고요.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를 좋아하고, 여행 가는 것보다 이제 계획부터 좋아하고, 리뷰도 꼼꼼히 읽는다. 네, 이런 얘기를 J형들이 많이 해줬고요. J의 반대편에 서 있는 P형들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P형은 이제 게으르다는 얘기를 주로 듣는 편이다. 계획은 세우지만 잘 안 지키는 편이다. 사랑할 때도 고백은 삘이 왔을 때 한다. 이제 미리 준비를 잘 안 하는 편이다. 이런 얘기를 했고, 일단 즐기고 본다. 인생 뭐 있어? 네, 이런 사람들은 P형일 가능성이 높죠. 시험은 벼락치기다. 방 청소 안 하다가 한 번에 몰아서 대청소하는 편이다. 돌발 상황에 대처를 잘하는 편이다. 그러니까 임기응변에 강하고 유연한 사람들이죠. 즉흥적 여행을 좋아한다. 새벽 1시에도 야 나와! 우리 동해바다 볼까? 이러면 출발할 수 있는 사람들. 그리고 변수를 걱정하지 않는다. 네, 이런 말들을 많이 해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한번 찍어보셨나요? J와 P 중에 작가에게 어울리는, 작가에게 적합한 MBTI는 뭐가 좋을까요? 네, 아무래도 P형이 좋지 않을까요? P형도 좋지만 사실 P형은 좀 이렇게 약간 노홍철 느낌이 나면서 연예인에게 더 어울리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 가자! 놀아보자! 하는 이제 엔터테인먼트에 좀 더 P형들이 어울리지 않을까 싶고요. 작가도 굉장히 성실한 직업이거든요. 엉덩이 힘이 강해야 돼요. 이렇게 앉아서 오랫동안 글 쓸 수 있어야 되고 정해진 시간에 반드시 글을 써야 되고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. 그리고 모든 작가들이 입을 모아서 하루에 일정 시간은 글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걸 봤을 때 제 생각이에요. <laughs> 네, 작가는 J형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물론 P형의 그 즐기며 살자라는 성향이 작가에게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J형이 좋을 것 같다고 제가 생각을 해봤고요. 그래서 제가 살펴봤더니 INFP 이렇게 모이는 형은 잔다르크형이라고 해서 이상적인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뜻이래요. 그러니까 INFP형을 가진 것도 작가에게 꽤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가만히 있어봐. INFJ는 뭐라고 나왔을까요? 네, INFJ는 예언자형이래요. 그래서 사람과 관련된 것에 통찰력이 뛰어난 사람들이랍니다. 제 생각에는 INFJ도 괜찮고 INFP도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은 어떤 MBTI가 더 작가에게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자, 여기까지 lake의 썰이었습니다. 작가에게 적합한 MBTI. 네, 오늘은 여기서 안녕.